오토바이 우선으로 콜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엄마한테 뜨는 거랑 아빠한테 뜨는 거랑 저한테 뜨는 거랑 다 달라요, 조금씩.
같은 지역에 있어도.
네네. 콜이 많은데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예요.
네, 네, 네,
50개씩 있으면 사람들이 아, 지금 여유가 있네 하고 그냥 콜을 골라서 가져갔는데 콜이 몇 개 안 뜨면 아, 이거라도 해야겠다고 처리를 하거든요.
네. 이제 학생이시잖아요.
네네.
주변 뭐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 배민커넥트나 쿠팡이츠에 관심 갖고 뛰어드시는 분들 많죠.
꽤 있죠.
예전보다 많아졌죠.
네, 그러니까 뭐 엄청 많다 이건 아닌데 제가 이제 친구들한테 야, 이거 왜 안 하냐.
네.
그러니까 19년에 처음 할 때는 네, 그때 너무 좋았으니까 야, 돈을 이렇게 뿌리는데 그 당시에는 쿠팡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시간에도 돈을 주는 이벤트를 했었어요.
초창기 멤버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1분당 얼마씩 해가지고 시급 얼마 보장 이런 이벤트를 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콜을 안 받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데 이걸 왜 안 하지?
음,
근데 다들 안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의외로 대학교 캠퍼스 내에서도 이제 공강 시간에 하는 분들 좀씩 봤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막 추천을 해줘가지고 좀씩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생각보다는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학생들이 또 알바를 전부 다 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음, 네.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이제 배민커넥트 뭔지 다 아는 사람도 많고, 좀 이제 해볼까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제 대학생 지인분들 중에 알바를 하시는 분들이 전부 배달 알바만 하시는 건 아닐 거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볼 때는 시간제로 알바를 한다고 했을 때 웬만한 알바보다는 배달 알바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안 하고 다른 알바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뭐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쵸, 그쵸. 제 생각에는 처음에는 좀 인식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인식?
네, 왜냐면 지금은 이제 라이더들이 되게 많지만 그 당시만 해도 배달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이 사실 지금도 조금 그런 부분이 있는 게 없잖아 있는데, 근데 이제 배달을 한다고 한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조금 약간 회의적으로 생각하죠.
네. 음, 음,
일단 배달하면 약간 이렇게?
직업의 약간 가치를 조금 낮게 보는, 음,
네, 조금 그런 사회적 인식이 있다 보니까 굳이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마인드로 다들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뭐, 음,
돈을 많이 주더라도. 저도 왜냐면 처음에 할 때 배달하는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관심이 좋긴 한데, 예를 들어서 백화점 같은 데 배달을 간다 하면 이 헬멧 쓰고 막 이렇게 누가 봐도 이렇게 막 쫄래쫄래 가면 그거잖아요.
네, 네. 배달이네. 네, 네.
네, 근데 약간 주눅이 살짝 드는 게, 왜냐면 뭐 명품관 같은 데 들어가고 그러면 배달하러 가면 사람이 이렇게 조그매져요.
아, 네, 네.
<laughs> 그런 게 조금, 아, 저도 의식을 안 한다 하지만 이런 데서 의식이 되는구나.
아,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거랑 두 번째는 위험한 거.
네. 위험한 거.
사실 위험한 거는 뭐 뉴스만 봐도 뭐 배달 관련된 사고가 많이 올라오고 저도 그런 거 보면 되게 무섭거든요.
네, 네.
혹시 그게 저일 수도 있고 뭐 저희 부모님일 수도 있는 거니까 같이 이제 일을 하면 오토바이가 아니어도 위험한 상황을 많이 겪었고 뭐 사고도 난 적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 제일 크지 않나.
그렇죠.
그래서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배달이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
네네네. 그래서 보통은 그리고 부정적인 측면을 먼저 보니까 돈이 완전 절실한 게 아니라면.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굳이 먹고 살만한데 그냥 뭐 카페 알바나 뭐 그런 서빙 그런 걸 해도 먹고 살 수 있는데 전선에 뛰어들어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부담을 가지는 게.
좀 약간 어떻게 보면 3D 업종 비슷한 느낌으로 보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사고도 실제로 나셨죠?
아, 한번 났었죠.
네. 사고 당시 어떤 상황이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제가 100% 인정하는 제 과실인데 신호가 바뀌는데 무리하게 이제 좀 돌파를 하려고 했던 거죠.
네.
근데 이제 신호가 바뀌면서 아, 이걸 이렇게 표현하기 어려운데 어쨌든 정면에 오던 오토바이랑 그 오토바이는 신호에 맞춰 출발하고 있었고 제가 거의 갖다 박은 느낌으로 됐어요.
네. 네.
제가 무리해서 가다가 저는 그리고 그때 보험 같은 것도 없었던 게 왜냐면 쿠팡이츠는 보험이 지금도 그런 걸로 아는데 보험이 필수가 아니에요.
아, 네.
제가 알기로는.
보험이 안 들어있어도 쿠팡이츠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오토바이는 유상이 있는 유상종합 그런 게 있는데 지금 배민은 시간제 보험 있잖아요. 그 퍼스널 모빌리티 같은 거에 대해서도.
네. 네.
근데 쿠팡이츠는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그 당시에는 제가 배민이랑 쿠팡이츠를 병행하고 있었는데 하필 운이 없게도 쿠팡이츠를 하고 있던 때라서 보험이 적용되는 게 없었죠.
음, 음,
왜냐면 배민을 하고 있지 않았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뭐 저는 사고 나서 그분은 이제 오토바이 분은 보험사 부르고 했는데 저는 보험사 부르고 와서 경찰도 오고 그랬는데 저는 제 잘못 다 인정한다 그러고 그때 보험사도 그렇게 해서 전화가 왔는데 제가 당연히 그때 뭐 돈이 한 푼도 없으니까 이렇게 궁하게 배달을 하고 있던 차였고 그래서 이제 막 당장에 돈을 다 드릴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다 제가 전부 다 물어주기로 했는데 제가 좀 뭐라고 해야지 얘기를 잘 해가지고 조금 나눠서 다 보내드렸거든요, 결국에는.
네. 음, 그 스쿠터 이제 피해자분한테.
네네. 근데 그분이 제가 이제 학생인 거 감안해 주셔서 근데 그때 저는 오토바이에 대해서 진짜 무지했는데 그냥 이렇게 세게 박았더니 그냥 넘어졌는데 견적이 110만 원인가 나오더라고요.
예. 네. 네.
근데 그게 그래서 저는 되게 의아했거든요.
네.
여기저기 자문을 구해봐도 근데 그게 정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왜냐면 정말 넓은 마음으로 해서 이렇게 도색을 하면 되겠지만 이게 파츠를 갈면 그 정도 나오는 게 그냥 끼스만 나도 사실 파츠를 갈고 싶으면 갈아주는 게 맞잖아요.
예. 네. 네.
사고가 났을 때.
네. 그렇죠.
그거는 이제 대충 네 그분이 이렇게 뭐 해서 싸게 싸게 해주면 그건 좋은 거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제가 불만을 가지면 안 되죠.
원 상태로 돌려놔야 되니까. 네.
사고는 제가 냈으니까. 그래서 저는 당연히 물어줘야 생각했고 근데 이제 제가 바로 드릴 수는 없으니까 좀 나눠서 물어드리고 그분도 조금 깎아주셨어요.
음, 음,
원래 견적 나온 거보다는.
음. 그분은 전업으로 하시는 분이었어요.
네네네.
음,
근데 많이 죄송했죠. 제가 제 명백한 제 잘못이라서 그때 이후로 원래 안전에 대한 그런 게 없이 남자들은 일찍 죽는 이유가 있다고 하잖아요.
아,
그래서 좀 안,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너무 무지해가지고 그냥 막 했거든요.
네.
빨리 무조건 빨리 빨리 하면서.
몸을 사리지 않고.
그쵸. 신호도 이렇게 약간 바뀔 것 같으면 기다렸다 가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막 무슨 경륜하는 사람 것처럼 밟아서 가고 욕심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욕심 많고 무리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일어날 일이 일어났고 전 저 때문에 괜한 분이 이제 피해를 당했으니까 너무 죄송했죠. 그때부터 조금 안전에 대한 자각을 좀 깨달음을 얻고 되게 조심했던 것 같아요, 많이.
아, 그 사고가 나셨던 딱 그 시점이 약간 쉽게 말하면 거의 독이 올랐을 때네요. 돈독이 올랐을 때.
아니, 많이 몰랐죠.
네.
근데 그때가 진짜, 아, 배달 개꿀 하면서 <laughs> 왜 이걸 안 하지?
네.
여기가 진짜 파라다이스다 하고 있던 와중에 딱 난 거죠.
아,
근데 만약에 그때 저는 나름 다행이라고 생각한 게 그때 그렇게 사고 안 났으면 제 생각에 더 큰 사고를 겪지 않았을까.
음, 약간 그 어떻게 보면 전화위복의 계기로 그냥 좋게 생각하는, 네, 그런 거네요.
그쵸, 그쵸. 네, 그렇게라도 생각을 해야죠. 네.
요즘에 배달업이 이제 되게 이슈고, 네, 보편화되어 있는 느낌도 많이 있어요.
네.
배달업을 지금 이제 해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나 이제 해야겠다라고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뭐 당부나 아니면 뭐 이런 거는 조심하세요.
음,
아니면 이런 식으로 추천드려요. 뭐 이런 거 좀 그런 얘기 있을까요?
음. 아, 많죠. 일단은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안전이라고 생각한 게 본인이 혼자 가서 전봇대에 부딪힌 게 아니라면 분명히 사고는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잖아요.
안전. 네.
근데 본인의 욕심 때문에 이렇게 사고를 내거나 내면 또 피해자의 가족도 있고 막 이렇게 되게 여러 사람이 피해를 보다 보니까 그리고 본인이 안 다친 게 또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근데 배달을 하다 보면 이게 시간당 얼마를 주는 게 아니고 한 건당이다 보니까 하는 만큼 돈을 벌어간다는 것 때문에 약간 가끔씩 눈이 돌아간다고 <laughs> 하죠. 이렇게 눈이 돌아서 무리하고 막 욕심을 내서 뭐 신호를 위반한다거나 뭐 그런 게 되게 많이 일어나잖아요.
음, 네.
그런 일들이.
음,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경각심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뭐 만약에 뭐 되게 난 사고 안 나네 하면서 마음 놓고 타다가도 나는 게 사고니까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약간 무리하게 장비를 구입하시는 분들을 제가 좀 많이 봤는데 네, 근데 그거는 물론 이중 투자를 안 하는 게 좋죠.
아, 네. 음, 풀세트 뭐 이런.
근데 배달을 했을 때 본인과 안 맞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도로 위가 워낙 혼잡하고 위험한 거는 직접 겪어봐야 아는 거니까 해봤는데 너무 무섭고 안 맞고 막 시간에도 이렇게 시간 부담도 있고 그런 것들이 안 맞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저는 좀 가볍게 시작을 그냥 헬멧이랑 자전거만 사도 되잖아요, 처음에는.
음,
그래서 헬멧이랑 자전거를 사보고 생각도 괜찮다. 근데 욕심이 나면 전기 자전거, 전동기기, 뭐 만약에 전업을 하실 거면 스쿠터를 구입하셔도 되고 오토바이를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불필요하게 처음에 무리하는 거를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 <laughs> 당근마켓 번개장터 보면 배달 풀세트가 몇백만 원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laughs> 꽤 많이 봤거든요.
음, 아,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아, 또 뭐 있을까요?
앞서 말한 거에 연장이긴 한데 역시 욕심을 안 내는 게 욕심을 내면 또 막 가게에서 조리대기 잠깐씩 기다릴 수 있어요.
네. 욕심을.
조리하는 동안 하다가 막 화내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런 분들 꽤 많이 봤어요.
아,
막 전화기에 대고도 특히 배달기사님들 전화하면서 소리 지르는 거 저 엄청 많이 봤거든요. 이게 뭐 고객이랑 싸우는 건지 아니면 가게랑 싸우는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조금 뭐 답답하고 좀 마음대로 안 풀린 날이 있어요.
아, 네.
진짜 막 갑자기 누가 차선에 뛰어들어가지고 진짜 막 차에 치일 뻔하거나 막 그런 정도 많거든요. 그냥 이렇게 킥보드 타고 원래 킥보드 타고 맨 오른쪽 차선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오토바이랑 차가 이렇게 그냥 밀고 들어와요.
네. 네.
그냥 경적도 안 울리고.
아,
그러면 진짜로 제가 보기엔 못 본 것 같아요.
못 본 건가?
<laughs> 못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뭐, 보이는데 설마 밀고 들어오면 이거 죽으라는 얘긴데.
그러니까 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오토바이 타는 분들이 바이크 타는 분들이 되게 공감하는데 그냥 일부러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냥 되게 무시해서 못되는 사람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아, 한번 골탕 먹어봐라, 곤란해봐라, 라는 식으로
만약에 네, 그쵸, 그쵸. 네네네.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네, 약간 보복운전이랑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요?
차로 막 가까이 붙어버린다는 얘기죠. 야,
근데 제가 뭘 잘못한 것도 아닌데 괜히 근데 막 이제 왜냐면 배달 관련해서 이제 불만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괜히 에이 타고 이렇게 그런 심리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예.
막
약간 그 예전 이제 스쿠터나 배달업 하시는 분들 중에 일부 분들이 좀 이렇게 난폭운전 느낌으로 확 끼어들고 막 계속 갖고 얌체 운전하고 이러니까 아, 그냥 보이면 안 좋은 시각으로 이제 보는 거죠.
그쵸, 그쵸. 네. 그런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막 괜히 한번 이렇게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잘하니 킹나니 이런 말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인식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좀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운전 그러니까 그런 걸 다 대비해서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욕심 내다 보면 사고는 무조건 나니까 그게 저는 안전이랑 안전한 거랑 뭐 그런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네. 음, 네. 그린피쉬님 채널 영상들을 보면 음악 영상들이 있어요.
아, 그렇죠.
음악 원래 전공하신 거예요?
전공은 아니고 이제 휴학을 길게 하면서 돈도 벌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걸 좀 많이 해보자 하는 욕심이 좀 있었어서 근데 음악을 되게 해보고 싶었어요.
네. 음,
왜냐면 저는 되게 세상에 하고 싶은 말도 많고 하는 생각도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메시지를 담아서 표현을 해보고 싶다 해서 시작한 게 음악이었는데 처음에는 그 유튜브에서 음악을 받아서 제가 거기다 녹음을 하고 그랬는데 랩 같은 걸 막 써서 근데 하다 보니까 또 욕심이 많네요, 제가.
음, 네. 음, 네. 예.
<laughs> 욕심이 생겨서 제가 음악을 작곡을 해보자 거기까지 간 거예요.
음, 네.
또 만들어서 녹음까지 다 해보자.
네.
그래서 그 비트를 만드는 거를 배웠었어요.
네. 비트 봤어요.
아, <laughs> 근데 재밌었는데 이게 뭐든지 배우다 보면 점점 심화의 영역으로 하면 배울 게 점점 많아지고 어렵잖아요.
네. 와, 그쵸.
근데 음악은 정해진 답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더 어려운 거예요. 천재의 영역 같은 느낌?
음, 재능의 영역이죠.
왜냐면 그쵸. 진짜 재능의 영역인 게 음악 같은 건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설명을 들어도 제가 음악 레슨을 받았어요.
네. 네.
한 3달 정도. 근데 들어도 이게 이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약간 이런 거지. 눈에 보이는 뭔가 이렇게 네.
정답이 없죠. 수학처럼. 네.
그렇다 보니까 못 알아들었는데도 제가 안 들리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 미묘한 차이를 인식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한 좀 지식으로 해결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닌 진짜로 정말 어릴 때부터 음악을 하고 귀가 열려 있고 또 거기에 대한 작곡 감각도 있고 뭐 절대음감, 상대음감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네.
감각의 영역이라서 하면 할수록 아, 이게 맞나 싶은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
음,
진짜 저는 너무 재밌어서 처음에는 나 이걸로 먹고 살면 어떨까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유튜브에도 이미 비트를 엄청 잘 찍는데도 못 뜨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노래 랩 엄청 잘하는데도 뭐 언더그라운드 뭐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아, 어,
인지도가 없는.
네. 네.
그게 그쵸.
무명으로 계속 이렇게.
근데 그분들만큼 제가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능력이 없는 걸 알다 보니까 점점 의지도 꺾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취미 생활로 지금은 남겨져 있는데 아주 가끔씩 그냥 뚱땅뚱땅 해보는 정도.
음, 음.
저는 근데 좋은 도전이었던 게 그때 이제 장비 같은 것도 제가 옷을 팔아서 막 사고 돈이 없으니까 네, 옷 팔아서 또 중고로 또 사고 그냥 중고로 막 이렇게 다 마련했어요.
<laughs> 아, 예. 네. 예. 예.
이렇게. 근데 해봤으니까 지금 그런 아쉬움이 없는 거지. 만약에 못 해보고 나중에 생각했으면 아 그때 해볼 거는 아쉬움이 네 그래서 어느 정도 투자는 했지만 그거에 대한 아까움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그리고 그때 마련한 장비로 지금 유튜브 촬영할 때 녹음하거나 그런 거를 이제 할 수 있으니까 네, 오히려 좋은 것 같고요.
네. 음, 그 전공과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심리학 전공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복수 전공으로 문화 콘텐츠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이 음악 쪽도 문화 콘텐츠랑 약간은 뭐 오버랩 되는 부분이 있네요. 네.
사실 워낙 넓은 부분이다 보니까 문화 콘텐츠라고 하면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게 콘텐츠고, 네, 우리가 살고 있는 자체가 문화라서 음악도 그 일부긴 하지만 너무 포괄적인 걸 다뤄서 거기서는 뭐 배우거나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죠. 예. 아, 요즘 뭐 컨텐츠 중에 거의 대세가 유튜브 아닌가 싶은데.
아, 그쵸. 네, 영상에 관해서도 이제 조금씩 공부를 저는 따로 영상을 배우기고 돼 있고, 네, 따로 이제 많이 하고 있죠.
네. 아, 하고 싶은 게 많으셨던 분이에요.
네, 저는 경험주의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살면서 할 수 있는 경험 다 해보자.
네.
약간 이만디라.
음,
그런, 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좀 실패도 많이 하고, 후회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지금의 제가 완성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사실 휴학을 안 하고 진로 과정을 밟아가는 그런 시간을 그렇게 투자한다기보다 4년 동안의 휴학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이제 경험을 했던 게 그냥 다양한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지금 이 시기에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하신 거예요.
네. 근데 일단 아까 말했듯이 복학을 할 수 없는 환경이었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공장에 들어가서 많이 벌을 수 있었던 거겠죠.
네.
만약에 정말 그게 절실하면. 저는 약간 좀 제 젊음이 약간 아깝다고 생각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어도 벌면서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공장에 들어갈 정도로 막 그렇게 하진 않았고 어느 정도 일을 하면서 돈을 모아가면서 제가 하고 싶은 걸 좀 하자.
음,
탐색의 개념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대학교를 굳이 다녀야 되나 이런 마인드로 살았었거든요.
음, 네.
지금은 이제 좀 현실을 파악하고 졸업장에 있는 게 좋겠다.
아, 네.
이제 좀 깨달았거든요, 확실히.
네.
근데 그때는 뭘 몰라가지고 대학교 좀 안 나오면 어때?
예.
약간 이런 마인드였고, 대학에서 배운 게 제가 심리학을 원래 심리학과로 입학을 했는데 솔직히 저랑 잘 안 맞기도 하고, 저는 책상 앞에서 이렇게 책에 있는 걸 이렇게 머릿속에 집어넣는 그런 거를 되게 안 좋아해요.
아, 네. 음,
제가 직접, 네, 주입식 <laughs> 그렇죠.
주입식 교육을,
그러니까 제가 직접 뭔가를 체험하면서 알아가고 체득하는 게 좋은데, 이건 단순 암기해서 이렇게 머릿속에 넣는 게 이게 실질적으로 쓸모가 있는 건가?
음, 아, 의미가 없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
이게 남들이 만들어 놓은 걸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이게 진짜 공부인가? 저는 좀 그런 근원적인 물음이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대학교 공부에서.
음, 음,
왜냐하면 교수님이 알려준 거 그냥 배워서 외우고 이게 대부분이잖아요.
네,
그건 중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대학 와서도 크게 달라지진 않아서, 그래서 대학에서 내가 진짜 원하는 공부를 못 하는데 굳이 졸업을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컸어요.
음,
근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군대 갔다 와서 뭐 어떻게든 복학하려면 할 수 있었겠지만, 아 그래도 좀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뭘 원하는지 좀 나에 대한 탐색을 해보자, 그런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악도 해보고 지금은 영상을 하고 있지만 영상도 도전을 해보고 그런 좀 창의적인 좀 만드는 거를 제가 좋아해서 머리 쓰면서 이렇게 제 생각을 좀 표현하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 가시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를 하고 싶었어서 이렇게 지금 했는데, 결국에는 아 사람은 대학교를 나오는 게 조금 유리한 게 있겠다, 이거를 좀 나중에 알아서 지금 늦게나마 복학해서 열심히 하고 있죠.
음, 네, 음, 음.
네.
4년의 휴학 기간을 그러면 이게 휴학이라기보다는 현장 학습한 거네요.
그렇죠. 이제 2년은 일단 군대에서 인생을 좀 많이 배웠죠.
네, 네, 네,
저는 제가 되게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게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걸 그때 깨달았고, 이게 좀 현실 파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주제 파악.
음,
그래서 하지만 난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뭐라도 해야지 하는 마음에서 2년 동안 이제 좀 많이 헤매면서 되게 여기저기 부딪히고 깨지면서 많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나를 알아가는 과정으로 4년을 쓴 거네요.
그렇죠. 그게 그렇게 근데 유쾌한 순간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항상 뭐 이렇게 무너지기도 하고 많이 힘들었지만 그만큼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그렇게 결정한 거예요.
조언을 해줄 만한 <laughs> 사람이 사실 없었다고 생각하는 게 약간 중2병스러운 마인드인데, 그 당시에는 날 아무도 이해 못해 약간 <laughs> 누가 날 이해하지?
음, 네. 네. 아,
좀 그런 느낌이 강했어서 굳이 그런 걸 내색을 하지도 않았고, 얘기를 한다고 해도 이해 못해줘.
아, 아, 네. 아,
약간 그래서 혼자 되게 갇혀 살았어요.
네.
되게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좀 밝게 이러지도 않고 되게 약간 이렇게 우울해가지고 네, 좀 많이 갇혀 있었죠.
네. 약간 폐쇄적인 느낌으로, 음침한 느낌으로.
네, 밖에서 밝은 에너지를 끌어와서 스스로를 좀 변화를 시켜야 되는데 어두운 그거를 다 그냥 끌어안고 나밖에 이건 이해 못할 거 하면서 되게 움츠려 있었는데 세상은 생각보다 밝은 곳이더라고요.
네. 음, 음. 이제 그린피쉬님 나이가 26이시잖아요.
네네.
네, 26. 20대 딱 중간인데 요즘에 20대가 기존 세대보다 취업이 많이 어렵다는 얘기 많이 해요.
음, 네.
네. 근데 실제로 이제 지금 주변 친구분들 취업하려고 하시는 분도 많을 거고 취업한 분도 많으실 거고 주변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도 20대 분들이 지금 취업 진짜 많이 힘들어해요.
네. 많죠. 네. 이게 힘들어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일자리가 없는 건 아닌데 다들 좋은 곳을 원하고 뭔가 남들이 꿈꾸는 남들이 봤을 때 "헉!"
네. 네. 네.
이런 소리가 나오는 그런 곳을 네, 대기업이나 뭐 공기업도 좋은 그런 곳을 꿈꾸기 때문에 힘든 게 아닌가.
대기업, 공기업.
왜냐면 사실 현장 그런 남들이 기피하는 직종 있잖아요.
네.
막 그런 건설 현장이라든가 뭐 그런 곳에는 되게 쉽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꼭 일용직이 아니더라도 정규직으로 채용을 하더라도 그런 곳은 이제 쉽게 갈 수 있는데 다들 남들이 이렇게 말하면 다 알 수 있는 기업에서 정장, 요즘 정장 아닌가요?
음,
여튼 좀 편하게 있고 그렇죠.
에어컨 바람 쐬면서.
그리고 복지, 그런 거 회사 복지나 혜택 다 누리고 돈도 좀 빠방하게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곳을 원하니까 힘든 거지.
네. 음, 음, 음,
근데 또 그런 곳을 원하는 이유가 있죠. 뭐 저도 이제 그런 현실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요즘 유튜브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중소기업을 그렇게 낮춰서 부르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런 말도 있고 네, 그쵸.
네. 조소기업이라고. <laughs> 네, 네,
그 막 조쪼쏘라는 드라마도 나오는 그런 거를 이제 그런 매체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현실이 그렇게 녹록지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알바만 해도 법에 정해진 그런 것들을 다 챙기지 않는 부분이 많은데 하물며 그런 기업에서도 뭐 그런 걸 안 챙겨줄 것 같고 뭐 들리는 말도 많잖아요. 야근하는데 뭐 돈 안 주고 갑자기 뭐 어디로 오늘은 갑자기 일하는 장소가 바뀌거나 뭐 되게 체계적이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다들 그런 불확실성을 꺼려하고 그렇게 부리는데 돈도 이거밖에 안 줘?
네, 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높은 곳으로 눈이 가는 거죠.
음,
그래서 좋은 곳을 바라기 때문에 취업이 힘든 것 같아요.
음,
근데 막 진짜 일자리가 없거나 그렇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저 같아도 당연히 좋은 데로 취직을 하고 싶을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힘들어 하다가 조금씩 이제 눈을 낮춰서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제 현실에 맞춰서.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네, 맞아요.
경쟁률이 워낙 세니까. 다들 한 곳만 바라보니까 경쟁률이 너무 치열해가지고.
네, 맞죠, 맞죠. 네, 그렇다 보니까 뭐 우리가 말하면 아는 그런 삼성, LG 뭐 그런 데를 전부 다 그런 걸 가고 싶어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네, 네.
근데 적어도 제 친구들 중에서 이공 계열이면 이공 계열이 아니어도 그렇죠. 그런 직장을 다들 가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죠.
본인이 생각하는 취직하고 싶은 좋은 직장의 정의가 뭐예요?
저는 그래도 자유로웠으면 좋겠어요. 회사 치고는.
자유롭다.
그러니까 출퇴근 시, 업무가 조금 저는 만약에 업무를 한다면 좀 기획이나 그런 쪽으로 하고 싶은 게 단순 행정 작업만 하고 정해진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좀 생각하고 그거를 실현화시킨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출퇴근? 업무가 자유로운 기회.
그래서 지금 영상 만드는 것도 하고 있는 거고, 그런 좀 제가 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고, 뭐 업무 시간도 유동적이면 좋겠죠.
음, 네,
뭐 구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단편적으로만 봤지만 그런 게 되게 좋아 보였어요. 회사 복지나 아니면 좀 직원들의 자율성, 너무 효율만을 추구하지 않는, 시간에 쫓겨서 그런 강박을 주지 않는 뭐 그런 곳이 저한테는, 근데 다들 그렇지 않을까요?
네, 네, 음, 네,
<laughs> 하는 생각을 합니다. 좀 다들 자유롭고 뭐 그런 걸 원하겠지만 저는 했으면 그 기획 같은 거 뭐 만들고 고민하고 다 같이 생각하는 그런 자리가, 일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우리나라에 이제 그런 일자리가 크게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아, 그렇죠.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좀 기회가 있어서 삼성전자에서 핸드폰 기획팀인 분들이랑 인터뷰를 했어요.
네,
그분들은 시장 조사에 나온 거거든요. 대학생 대상으로. 대학생들 어떤 핸드폰을 쓰고 어떤 걸 선호하고, 보통은 요즘 아이폰을 사실 많이 좋아하잖아요.
음, 어,
감성 <laughs> 때문에 특유의.
네, 네,
근데 왜 삼성전자 핸드폰이 거기에 대해서 부족하고 어떤 거가 필요한지 뭐 그런 피드백을 들으려고 나오신 거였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거를 보면서, 저는 삼성전자라고 하면 약간 <laughs> 되게 이렇게 양복 입고 가가지고 되게 격식 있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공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막 만들어 생산 라인에 들어가거나 뭐 그런 걸 생각했는데, 그분들은 되게 자유롭게 저희한테 와서 편하게 이렇게 얘기도 하시고 이렇게 뭐 저희랑 자유롭게 소통하면서 자기네들이 핸드폰을 만드는데 이런 게 도움이 될 거다, 그런 거를 봤을 때 저는 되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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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생각하는 거랑 많이 다르다 하면서 이런 부분도 있구나.
음, 음,
그래서 조금 이제 찾아보니까 기획이나 개발 뭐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너무 이제 수직적이고 천편일률적인 그런 일만 한 게 아니고 좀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회사에 들어간다면 그런 일을 하는 게 나한테 맞지 않을까.
음,
회사한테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음, 네. MZ 세대가 돈만 많이 버는 직업보다 자기 개발이나 워라밸이나 꿈을 실현하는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하게 본다라고 하는 거랑 약간 좀 관련이 있는 내용인가요?
저는 사람 차이인 것 같아요. 워라밸을 되게 중요시해서 주말 쉬는 거 보장 꼭 돼야 된다 이런 사람도 있고, 돈을 많이 버는데 그런 게 무슨 상관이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후자에 가까운 것 같아요.
네, 네.
돈을 많이 버는 게 저는 또 자아 실현에 상당한 부분을 기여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얼마 전 유튜브에서 영상 봤는데, 워라밸이라는 거는 돈도 많이 벌고 워라밸도 챙기고 그거는 양립할 수 없는, 근데 네, 모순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실상 어렵죠. 네,
근데 이제 MZ 세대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런 세대, 저희 세대들은 그거 워라밸도 중요시한데 사실 돈도 많이 벌고 싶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사실 이제 모순이라는 거예요.
네,
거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좀 경제적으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그런 거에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게 좀 더 급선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저는 그리고 또 이제 나름대로 하고 싶은 것도 이제 해봤으니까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음,
워라밸을 챙기다 보면은 글쎄요. 오히려 그게 더 틀이 돼가지고 이때는 쉬어야 돼 이런 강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스스로에 좀 한계를 두는 느낌?
네.
근데 뭐 그런 걸 안 두면 되게 무한하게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적당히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본인이 원하는 일을 밀고 나가려면 쉬지 않아도 될 만큼 좋아하고 하고 싶은 일을 찾으면 되지 않을까. 어렵겠지만요.
그러면 사업해야 되는데.
<laughs> 아, 네. 사업도 뭐 언젠간 고려하게 되지 않을까.
음, 네, 네.
생각나는 아이템이 있다면.
앞으로 계획은 어떠세요?
일단 큰 거는 저도 <laughs> 올해 유튜브를 원래 올해 제가 되게 기획한 게 많아요. 왜냐면 제가 작년, 재작년에 좀 이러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되게 많이 심적으로 힘들었고, 근데 이제 좀 세상으로 돌아온 느낌이라서 올해 되게 계획한 게 많았어요. 원래 유튜브를 계속 1월, 2월인 영상을 좀 열심히 올렸는데 개강을 하고 나서 3월에 개강하고 나서 못했지만 올해 구독자 <laughs> 1000명 찍기 뭐 그런 거 있었고요.
네,
영상만 꾸준히 올린다면 가능할 거라 생각하는데 이게 또 병행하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네, 예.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방향성을 좀 찾아보자. 왜냐면 영상을 한다는 것도 어떤 영상을 하는 거가 다 다르잖아요. 저는 그런 거에 대한 게 아직 안 잡혀 있거든요. 저라는 사람을 좋아해서 제가 뭘 올리든 봐줬으면 좋겠지만 그건 현실적으로 뭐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뭐 그런 게 없으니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잘하고 제가 잘 보여줄 수 있는 거 그런 걸 좀 찾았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음, 네,
그게 영상이 아니어도 되고 어떤 일이든 간에 좀 나만의 방향성을 찾아보자 뭐 그런 계획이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좀 많이 헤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추상적인 목표인데 뭐 그 외에는 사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뭐 학점을 막 엄청 잘 받아야겠다 그런 거는 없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적당히 뭐 괜찮은 학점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학점을 잘 받을 동기가 아직은 딱히, 요즘은 취업할 때도 또 학점이, 왜냐면 코로나 시기 때문에 학점 인플레이션이다 그런 것 때문에 학점이 되게 믿을 만한 지표가 더 이상 아니라고 들었어요.
아, 네, 네,
물론 높으면 당연히 좋지만 엄청 중요한 건 아니라고 들었고, 그렇죠.
네. 비중이 조금 낮아졌다는 거죠.
그런 것보다는 이제 저만의 스토리나 기업에서 매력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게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게 또 방향성이잖아요.
네,
제가 뭘 잘하는지 아는 게 저는 최고의 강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자기가 뭘 잘하는지 알고 그걸 갖고 나가는 게 약점을 보완하는 것보다는 필요하니까, 그래서 올해는 제가 뭘 잘하고 무엇을 좋아하는지는 대략적으로는 알겠는데 뭘 잘하는지가 진짜 그걸 알고 싶어요.
음, 네. 본인의 꿈을 위해서 걸어가는 과정인데 이 방향이 좀 꿈을 위해서 가는 방향이 맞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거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제 꿈이 뭔지도 아직은 조금, 원래는 작년에 유튜브 할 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난 유튜버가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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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쎄요. 유튜버가 일단 요즘 워낙 많기도 하고 여기서 내가 살아남을 만큼 능력이 있는가?
네, 네,
아니면 열정이 있는가? 능력이 없으면 열정으로 커버를 해야 되는데 요즘 하는 제 스스로를 돌아보면 그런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작년에 열심히 했지만 뭔가 하나의 유익거리로 생각했던 것 같기도 하고 취미 정도로 생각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구나.
네, 아,
예, 확신을 가지고 뭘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확신이 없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용기를 내서 결단을 내릴 때가 아닌가.
네, 맞아요.
근데 그 선택지를 아직 잘 못 정했어요. 그래서 지금 따로 영상을 배우고 있어요.
음,
어디 들어가서 뭐 영상을 배우는 것도 있고 다른 대외 활동도 하면서 이제 뭐 길을 찾아보는 거죠.
네, 네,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내가 서 있을 곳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것저것 하면서 하다 보면 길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마음가짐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심히.
네. 오늘 인터뷰 유튜버 그린피쉬님 20대 <laughs> 고민, 지금 대한민국 20대 취준생, 대학생의 고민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